친구가 지금 암호화폐 사이클 속에서 매우 드물게 찾아오는 결정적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루나 폭락과 시바이누 급등을 정확히 예측했던 전설적 트레이더 GCR은 퍼찌 펭귄을 이번 10년의 도지코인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on-chain 데이터 플랫폼 넌센의 분석에 따르면 퍼찌 펭귄은 회복의 초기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1일 거래량이 2억 달러를 넘어섰고 고래들이 조용히 다시 매수에 나섰습니다. 고래 자금이 움직이고 on-chain 모멘텀이 회복세를 보일 때 그건 폭발 직전의 침묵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대규모 랠리의 사전 정지 신호입니다. 퍼찌 펭귄이 다른 밈 코인과 결정적으로 다른 점은 현실 침투형 하이브리드 전략에 있습니다. 퍼찌 펭귄의 인형 시리즈는 2024년 이후 누적 매출이 1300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지금 이 인형은 월마트, 타깃, 월그린 등 1000여 개 매장에서 판매 중입니다. 각 인형에는 웹3 경험으로 연결되는 QR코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토큰이 아니라 일반 대중이 기술 장벽 없이 블록체인에 접근하도록 설계된 입구입니다. 퍼지월드의 모바일 게임 퍼지파티는 미시컬 게임즈와 협력해 개발되었습니다. 출시 한 달 만에 50만 회 이상 다운로드되었고 인스타그램, 틱톡 깊이에서 500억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밈이 아니라 실제 사업 구조를 가진 밈코인입니다. 루카 네츠 최고 경영자는 퍼찌 펭귄을 2027년 상장시킬 계획을 공식화했습니다. 연 매출 5천만 달러 이상을 목표로 하며 전통 금융 투자자 요구에 맞춰 토큰과 NFT 구조를 정비 중입니다. 또한 나스카와의 협업을 통해 매년 7,500만 명 이상의 관객에게 퍼찌 펭귄 브랜드를 노출할 예정입니다. 2026년에는 경주 차량과 merchandise에 퍼찌 펭귄 로고가 등장합니다. 이건 실제 촉매입니다. 밈을 현실로 끌어올리는 진짜 모멘텀입니다. 이제 기회가 열린 시점입니다. 수백 개의 토큰을 분석해온 제 입장에서 퍼찌 펭귄은 매우 드문 조합을 갖고 있습니다. 강력한 커뮤니티 모멘텀, 실제 수익 구조, 그리고 대형 브랜드 파트너십, 고래들의 재진입, 글로벌 브랜드와의 협업은 고래 자금이 이미 움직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2027년 상장 로드맵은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명확한 실행 계획입니다. 전략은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모든 촉매가 실현된 뒤 후회하지 않으려면 퍼찌 펭귄은 명확한 product market fit, 실제 매출이 발생하는 물리적 제품, 그리고 전통시장으로 확장하는 로드맵을 모두 갖췄습니다. 이건 단순한 투기가 아닙니다. 전략적 포지셔닝의 순간입니다. 제가 퍼찌 펭귄의 확신을 갖는 이유는 네 가지입니다. 첫째, 이미 입증된 브랜드 매출. 둘째, 상장 계획이 명확한 로드맵. 셋째, 실적이 증명된 전설적 트레이더의 신뢰. 넷째, 시장 타이밍. 밈코인 시즌이 언제든 재점화될 수 있는 환경입니다. 이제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퍼찌 펭귄이 오를까 내릴까가 아닙니다. 그 상승이 올 때 당신은 그 자리에 있을 것인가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드리면 일단 가격을 공유드릴 겁니다. 앞으로 얼마나 어떻게 더 떨어질지, 그리고 바닥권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올라갔을 때는 물려있는 분들, 새로 들어가신 분들 모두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또한 세력들이 움직이는 일정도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이번이 이번 불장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어서 그래요. 제가 밈코인에 미친 밈친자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정보 제공해드릴 거고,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밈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보내드릴게요. 지금 바로 010-5174-8880로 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인으로 억대 수익 난 사람들의 90%는 밈코인인 거 아시죠? 현재 메이저 세력들이 역대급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엄청난 밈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세력들의 정보에 따르면 최근 가장 큰 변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친암호화폐 인사들을 정부 요직에 잇따라 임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SEC 위원장 폴 앳킨스, 백악관 암호화폐 책임자이자 페이팔 전 CEO 데이비드 삭스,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 상무부 장관 하워트니까지 모두 친 암호화폐 인물입니다. 트럼프 코인은 상장 하루 만에 18,000% 폭등하며 밈코인 시가총액 2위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코인으로 트럼프 가문뿐만 아니라 밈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은 억대를 벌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자료에 따르면 이번에는 또 다른 주요 인물 관련 코인으로 대형 폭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직접 확인해보니 업비트, 빗썸, 코인원 모두에 상장된 코인이며 현재는 바닥권에서 막 상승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코인을 단순한 단타 종목이 아니라 졸업할 수 있는 레벨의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잠재력이 크고 세력의 움직임이 명확하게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2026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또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자료에는 단순한 종목 이름이 아니라 세력들이 언제부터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어디서 물량을 모으고 어느 구간에서 개미를 털어낼지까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집중하고 있는 상위 3개의 밈코인 리스트, 각 밈코인의 목표 구간, 폭등 예상 구간과 조정 구간, 세력 지갑 이동 패턴 분석, 실제 자금이 움직인 on-chain 데이터, 해외 트렌드 흐름 정리, 트위터, 텔레그램, 레딧에서 급상승 중인 밈 프로젝트, 한국 거래소 상장 가능성 및 세력 진입 타이밍, 실제 투자 전략 포인트, 그리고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야 하는지 타이밍 정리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단순히 어떤 코인이 오를까요 수준이 아니라 세력의 계획 타이밍, 그리고 수익화 전략까지 모두 담은 리포트입니다. 제가 이 시장에서 밈친자라고 불릴 정도로 밈코인에 진심인 이유가 있습니다. 밈코인은 농담처럼 시작되지만 한번 불이 붙으면 세력이 돈을 쓸어 담는 시장이에요. 2024년 코인 트렌드는 역시 밈코인이었습니다. 밈코인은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자금이 조금만 들어와도 수십 배, 많게는 수백 배까지 오르는 구조예요. 도지, 시바, 플로키 모두 그랬습니다. 이제 그 다음 주자가 준비되고 있고요. 밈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 세력의 움직임, 시장의 다음 순환 타이밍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010-5174-8880로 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 공유가 아니라 앞으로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먼저 읽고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자료를 요청하신 분들께는 오늘 입수한 세력 계획표 원본 일부와 밈코인 전용 차트 분석 리포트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미 늦어요, 여러분. 이 정보는 제한적으로 배포되며 선착순으로 마감될 예정이고요. 제가 직접 수익 실현을 권장드리며 보냈던 문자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감사하다는 답장을 주셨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세력들의 계획표에는 상승 구간, 조정 구간, 그리고 개미 털기 구간까지 정확한 시점과 가격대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 자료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제로 세력들이 움직이는 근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력들의 개미 털기에 당하지 않으려면 정확히 어디까지 하락을 유도하고 어디서 폭등을 시킬지 알아야 합니다. 최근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정보가 진짜인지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매번 자료를 입수할 때마다 실제로 매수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돈을 다 벌고 있고요. 010-5174-8880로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보내는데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5초가 앞으로 여러분의 몇 년, 몇십 년을 바꿔놓을 수도 있어요. 정말 중요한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번만큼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봉크 코인이 지금 폭발적인 상승 모멘텀을 보이고 있습니다. 나스닥 상장사 봉크홀딩스가 무려 3,200만 달러 규모의 봉크 코인을 대량 매입했습니다. 이는 솔라나 생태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기관 매수입니다. 이번 거래로 봉크홀딩스는 전체 발행량의 3% 가까이를 확보했습니다. 단순 투자 수준이 아니라 기관이 공식적으로 보유를 시작한 겁니다. 이 매수는 프로페셔널 파트너 팔콘X와 파이어블록스 custody 시스템을 통해 진행됐습니다. 즉 완전한 기관 인프라 위에서 이뤄진 정식 거래라는 뜻입니다. 더 놀라운 건 계획입니다. 봉크홀딩스는 이미 보유량을 2배로 늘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밈코인 역사상 처음 등장한 공식 디지털 자산 재무부 treasury 구상입니다. 회사는 이를 통해 자산 구조를 디지털 금융 중심으로 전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타이밍도 절묘합니다. 터틀 캐피털이 SEC에 봉크 인컴 블라스트 ETF를 신청한 시점과 맞물려 있습니다. 만약 승인된다면 밈코인 최초의 ETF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호재가 아니라 밈코인을 제도권으로 끌어올리는 획기적인 사건입니다. 기술적 측면에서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최근 조정이 마무리되며 명확한 상승 반전 구간이 감지됐습니다. 차트는 하락이 멈추고 상승 구조로 재정렬되고 있습니다. 분석가들은 다시 위로 갈 차례라고 보고 있습니다. 더 흥미로운 건 봉크펀 플랫폼입니다. 하루 평균 2만 개 이상의 토큰이 여기서 만들어지고 있고 하루 거래액만 1억 달러를 넘습니다. 이미 상위 10개의 수익형 애플리케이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단순 밈코인이 아니라 실질적 수익 구조를 가진 플랫폼으로 진화한 겁니다. 이번 인수의 본질은 명확합니다. 나스닥 상장사가 봉크 코인을 매입했다는 건 기관이 봉크를 투기 대상이 아닌 자산으로 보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팔콘X, 파이어블록스, multisig wallet 등 전문 시스템을 통해 거래가 이뤄졌고 이건 완전한 제도권 표준 절차입니다. 봉크홀딩스는 기존 음료 사업에서 벗어나 디지털 금융회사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이미 봉크펀의 10% 수익 지분을 확보했고 수익 구조가 탄탄히 작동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기업인 샤프스 테크놀로지는 캔터 피츠제럴드와 함께 봉크솔 프로젝트의 솔라나를 대량 staking했습니다. 즉 봉크 생태계가 점점 기관 중심 구조로 바뀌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지금 봉크 코인은 5가지 촉매를 동시에 받고 있습니다. 첫째, 나스닥 상장사의 대규모 매수. 둘째, 보유량 2배 확대 계획. 셋째, SEC ETF 신청. 넷째, 기술적 반전 신호. 다섯째, 실질적 수익 플랫폼입니다. 이 모든 게 맞물리며 불장에 진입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다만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ETF 승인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 있고 시장 변동성도 여전히 큽니다. 따라서 무리한 진입보다는 명확한 신호를 확인한 뒤 단계적으로 접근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제 경험상 이런 기관 주도의 밈코인 전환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구조적 변화의 시작일 때가 많습니다. 봉크코인은 지금 제도권 진입, 수익성 확보, 기술 반전이 동시에 이뤄지는 드문 구간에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봉크코인은 지금까지의 밈코인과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기관의 매수, ETF 추진, 실질적 수익 구조가 맞물리며 새로운 단계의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질문은 이건 일시적 랠리일까? 아니면 제도권이 인정한 첫 밈코인의 시작일까? 지금 시장은 그 경계선 위에 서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드리면 일단 가격을 공유드릴 겁니다. 앞으로 얼마나 어떻게 더 떨어질지, 그리고 바닥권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올라갔을 때는 물려있는 분들, 새로 들어가신 분들 모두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또한 세력들이 움직이는 일정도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이번이 이번 불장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어서 그래요. 제가 밈코인에 미친 밈친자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정보 제공해드릴 거고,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밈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보내드릴게요. 지금 바로 010-5174-8880 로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인으로 억대 수익 난 사람들의 90%는 밈코인인 거 아시죠? 현재 메이저 세력들이 역대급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엄청난 밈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세력들의 정보에 따르면 최근 가장 큰 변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친암호화폐 인사들을 정부 요직에 잇따라 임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SEC 위원장 폴 앳킨스, 백악관 암호화폐 책임자이자 페이팔 전 CEO 데이비드 삭스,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 상무부 장관 하워트니까지 모두 친암호화폐 인물입니다. 트럼프 코인은 상장 하루 만에 18,000% 폭등하며 밈코인 시가총액 2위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코인으로 트럼프 가문뿐만 아니라 밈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은 억대를 벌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자료에 따르면 이번에는 또 다른 주요 인물 관련 코인으로 대형 폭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직접 확인해보니 업비트, 빗썸, 코인원 모두에 상장된 코인이며 현재는 바닥권에서 막 상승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코인을 단순한 단타 종목이 아니라 졸업할 수 있는 레벨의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잠재력이 크고 세력의 움직임이 명확하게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2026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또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자료에는 단순한 종목 이름이 아니라 세력들이 언제부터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어디서 물량을 모으고 어느 구간에서 개미를 털어낼지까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집중하고 있는 상위 3개의 밈코인 리스트, 각 밈코인의 목표 구간, 폭등 예상 구간과 조정 구간, 세력 지갑 이동 패턴 분석, 실제 자금이 움직이는 on-chain 데이터, 해외 트렌드 흐름 정리, 트위터, 텔레그램, 레딧에서 급상승 중인 밈 프로젝트, 한국 거래소 상장 가능성 및 세력 진입 타이밍, 실제 투자 전략 포인트, 그리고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야 하는지 타이밍 정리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단순히 어떤 코인이 오를까요 수준이 아니라 세력의 계획 타이밍 그리고 수익화 전략까지 모두 담은 리포트입니다. 제가 이 시장에서 밈친자라고 불릴 정도로 밈코인에 진심인 이유가 있습니다. 밈코인은 농담처럼 시작되지만 한번 불이 붙으면 세력이 돈을 쓸어 담는 시장이에요. 2024년 코인 트렌드는 역시 밈코인이었습니다. 밈코인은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자금이 조금만 들어와도 수십 배 많게는 수백 배까지 오르는 구조예요. 도지, 시바, 플로키 모두 그랬습니다. 이제 그 다음 주자가 준비되고 있고요. 밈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 세력의 움직임, 시장의 다음 순환 타이밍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010-5174-8880로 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 공유가 아니라 앞으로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먼저 읽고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자료를 요청하신 분들께는 오늘 입수한 세력 계획표 원본 일부와 밈코인 전용 차트 분석 리포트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미 늦어요, 여러분. 이 정보는 제한적으로 배포되며 선착순으로 마감될 예정이고요. 제가 직접 수익 실현을 권장드리며 보냈던 문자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감사하다는 답장을 주셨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세력들의 계획표에는 상승 구간, 조정 구간, 그리고 개미 털기 구간까지 정확한 시점과 가격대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 자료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제로 세력들이 움직이는 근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력들의 개미 털기에 당하지 않으려면 정확히 어디까지 하락을 유도하고 어디서 폭등을 시킬지 알아야 합니다. 최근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정보가 진짜인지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매번 자료를 입수할 때마다 실제로 매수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돈을 다 벌고 있고요. 010-5174-8880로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보내는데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5초가 앞으로 여러분의 몇 년, 몇십 년을 바꿔놓을 수도 있어요. 정말 중요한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번만큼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퍼치 펭귄이 드림웍스 애니메이션과 공식 파트너십을 발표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마케팅 이벤트가 아닙니다. NFT 프로젝트가 정식 엔터테인먼트 산업으로 편입되고 있습니다. 퍼치 펭귄 캐릭터는 쿵푸 팬더 세계관에 등장할 예정입니다. merchandise 상품과 애니메이션 크로스오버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건 그냥 홍보가 아닙니다. 수억 명의 대중에게 직접 노출됩니다. NFT 프로젝트로서는 전례 없는 메인스트림 진입입니다. 특히 이번 협업이 주목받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드림웍스는 슈렉과 쿵푸 팬더 시리즈로 전세계 흥행을 이끌었습니다. 그런 글로벌 스튜디오가 직접 참여했습니다. 퍼치 펭귄을 merchandise 및 애니메이션 프랜차이즈에 포함했습니다. 이 NFT IP가 대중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도 가치가 인정받았습니다. 암호화폐를 모르는 사람에게도 자연스럽게 노출됩니다. 완전히 새로운 수요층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냉정한 평가도 필요합니다. 협업이 퍼치 펭귄 토큰에 실질적 가치를 줘야 합니다. 웹3 유틸리티 통합이 구체적으로 실행돼야 합니다. 한정판 NFT 발행, 토큰 게이트 콘텐츠 게임 리워드 연계가 필요합니다. 이 장치가 없으면 단순 인지도 상승에 그칠 수 있습니다. 퍼치 펭귄이 드림웍스 애니메이션과 공식 파트너십을 발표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마케팅 이벤트가 아니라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NFT 프로젝트가 정식 엔터 산업으로 편입되고 있습니다. 퍼치 펭귄 캐릭터가 쿵푸 팬더 세계관에 등장합니다. merchandise 상품과 애니메이션 크로스오버가 진행됩니다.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문화적 확장입니다. NFT 프로젝트로선 전례 없는 메인스트림 진입입니다. 드림웍스는 슈렉과 쿵푸 팬더 시리즈로 유명합니다. 글로벌 스튜디오가 직접 참여했습니다. 퍼치 펭귄을 merchandise 및 프랜차이즈에 포함했습니다. NFT IP가 대중 엔터테인먼트에서 인정받았습니다. 암호화폐 모르는 사람에게도 노출됩니다. 완전히 새로운 수요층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냉정한 평가가 필요합니다. 협업이 토큰의 실질적 가치를 가져야 합니다. 웹3 유틸리티 구체적으로 실행돼야 합니다. 한정판 NFT 발행과 게임 연계가 필요합니다. 없으면 단순한 인지도 상승에 그칩니다. 유틸리티 없는 하이프는 금세 사라집니다. 성공의 핵심은 실행력입니다. 흥분이 아니라 실행 가능성에 주목해야 합니다. NFT 프로젝트로선 압도적 노출을 확보했습니다. 투자 관점에선 기대와 현실 균형이 필요합니다. 명확한 유틸리티가 제시되기 전까지는 기대를 경계해야 합니다. 문화, 글로벌 노출, 유틸리티 잠재력이 결합되었습니다. 저는 수년간 NFT 협업을 분석해왔습니다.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IP와 제휴는 노출을 증가시킵니다. 신뢰성과 인지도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립니다. 관심을 지속적 참여로 전환해야 합니다. 웹3 통합 품질이 가장 중요합니다. 퍼지 펭귄은 드림웍스와 협업으로 큰 노출을 획득했습니다. 이제 과제는 관심을 참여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성공 사례는 한정판 NFT와 게임이 통합되어 사용됩니다. 토큰 게이트 콘텐츠가 실질적 가치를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분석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퍼지 펭귄은 드림웍스 협업으로 최대 기회를 획득했습니다. NFT 역사상 가장 큰 문화적 확장 기회입니다. 최종 결과는 실행 품질에 달려 있습니다. 협업이 웹3 유틸리티로 구현된다면 NFT 산업의 전환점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지금 질문은 하나입니다. 이게 좋은 뉴스인가? 가 아니라 이 기회를 가치로 바꿀 준비가 돼 있습니까? 자, 그래서 정리를 드리면 일단 가격을 공유드릴 겁니다. 앞으로 얼마나 어떻게 더 떨어질지, 그리고 바닥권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올라갔을 때는 물려있는 분들, 새로 들어가신 분들 모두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또한 세력들이 움직이는 일정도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이번이 이번 불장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어서 그래요. 제가 밈코인에 미친 밈친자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정보 제공해드릴 거고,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밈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보내드릴게요. 지금 바로 010-5174-8880 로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인으로 억대 수익 난 사람들의 90%는 밈코인인 거 아시죠? 현재 메이저 세력들이 역대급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엄청난 밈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세력들의 정보에 따르면 최근 가장 큰 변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친암호화폐 인사들을 정부 요직에 잇따라 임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SEC 위원장 폴 앳킨스, 백악관 암호화폐 책임자이자 페이팔 전 CEO 데이비드 삭스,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 상무부 장관 하워트니까지 모두 친암호화폐 인물입니다. 트럼프 코인은 상장 하루 만에 18,000% 폭등하며 밈코인 시가총액 2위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코인으로 트럼프 가문뿐만 아니라 밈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은 억대를 벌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자료에 따르면 이번에는 또 다른 주요 인물 관련 코인으로 대형 폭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직접 확인해보니 업비트, 빗썸, 코인원 모두에 상장된 코인이며 현재는 바닥권에서 막 상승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코인을 단순한 단타 종목이 아니라 졸업할 수 있는 레벨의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잠재력이 크고 세력의 움직임이 명확하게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2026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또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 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자료에는 단순한 종목 이름이 아니라 세력들이 언제부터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어디서 물량을 모으고 어느 구간에서 개미를 털어낼지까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집중하고 있는 상위 3개의 밈코인 리스트, 각 밈코인의 목표 구간, 폭등 예상 구간과 조정 구간, 세력 지갑 이동 패턴 분석, 실제 자금이 움직이는 on-chain 데이터, 해외 트렌드 흐름 정리, 트위터, 텔레그램, 레딧에서 급상승 중인 밈 프로젝트, 한국 거래소 상장 가능성 및 세력 진입 타이밍, 실제 투자 전략 포인트, 그리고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야 하는지 타이밍 정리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단순히 어떤 코인이 오를까요 수준이 아니라 세력의 계획 타이밍, 그리고 수익화 전략까지 모두 담은 리포트입니다. 제가 이 시장에서 밈친자라고 불릴 정도로 밈코인에 진심인 이유가 있습니다. 밈코인은 농담처럼 시작되지만 한번 불이 붙으면 세력이 돈을 쓸어 담는 시장이에요. 2024년 코인 트렌드는 역시 밈코인이었습니다. 밈코인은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자금이 조금만 들어와도 수십 배, 많게는 수백 배까지 오르는 구조예요. 도지, 시바, 플로키 모두 그랬습니다. 이제 그 다음 주자가 준비되고 있고요. 밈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 세력의 움직임, 시장의 다음 순환 타이밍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010-5174-8880로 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 공유가 아니라 앞으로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먼저 읽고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자료를 요청하신 분들께는 오늘 입수한 세력 계획표 원본 일부와 밈코인 전용 차트 분석 리포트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미 늦어요, 여러분. 이 정보는 제한적으로 배포되며 선착순으로 마감될 예정이고요. 제가 직접 수익 실현을 권장드리며 보냈던 문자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감사하다는 답장을 주셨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세력들의 계획표에는 상승 구간, 조정 구간, 그리고 개미 털기 구간까지 정확한 시점과 가격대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 자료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제로 세력들이 움직이는 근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력들의 개미 털기에 당하지 않으려면 정확히 어디까지 하락을 유도하고 어디서 폭등을 시킬지 알아야 합니다. 최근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정보가 진짜인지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매번 자료를 입수할 때마다 실제로 매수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돈을 다 벌고 있고요. 010-5174-8880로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보내는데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5초가 앞으로 여러분의 몇 년, 몇십 년을 바꿔놓을 수도 있어요. 정말 중요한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번만큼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